높은 연평균 성장률을 자랑하는 기업들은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일부는 ten bagger, 즉 투자 원금 대비 10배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는데요. 각 기업의 차별화된 성장 동력과 최신 재무성과 그리고 시장에서 주목받는 핵심 뉴스까지 정리해봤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로 미국 최대 헬스케어 기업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UNH. 동사는 미국 헬스케어와 의료보험 업계의 최대 강자입니다. 두 개의 핵심 사업 부문으로 운영되는데요. 첫째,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대기업, 개인, 65세 이상 노인, 저소득층 등 다양한 고객층에 맞춘 보험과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둘째, 옵텀은 데이터 분석, 약국 관리, 헬스케어 솔루션 등 통합 헬스케어 서비스를 담당하며 특히 AI 기반 효율화로 주목받고 있죠. 투자 포인트. UNH는 장기적인 성장성과 시장 지배력으로 투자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첫째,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2025년에 16억 달러, 약 500만 주를 투자하며 시장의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론파인, 사이언, AM 같은 대형 기관들도 대거 매수에 나섰죠. 둘째, 홈 헬스케어 업체 에메디시스 인수와 AI 기술 도입으로 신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셋째, 2026년부터 실적 반등과 수익성 회복을 자신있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국 헬스케어 시장의 중심에 서 있는 UNH는 장기 성장성과 넓은 시장 점유율이 강점입니다. 재무 성과. 2025년 2분기 실적을 살펴보면 매출은 1116억 달러로 전년 대비 128억 달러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52억 달러, 순이익은 주당 3.74달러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조정 순이익도 주당 4.08달러로 감소했죠. 특히 의료비 증가로 의학 비율 이 89.4%까지 치솟으며 수익성이 악화됐습니다. 2025년 연간 전망도 매출 4,455억, 4,480억 달러, 조정 순이익 주당 16달러 이상으로 가이던스를 하향 조정했는데 이는 월스트리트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죠. 다만 2026년부터 수익성 정상화와 이익 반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 2025년 8월 워런 버핏의 16억 달러 신규 투자로 주가가 14% 급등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와 함께 실적 반등 기대감이 커지고 있죠. 다만 의료비 급등, CEO 앤드루 위티의 전격 퇴진, 아메디스 인수 완료, 그리고 메디케어와 옵텀 헬스 일부 사업 축소 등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장 환경도 녹록지 않습니다. 의료비 상승, 보험료 인상 압력, 규제 강화로 단기적인 도전에 직면했지만 UNH는 성장 전략 재정비에 나서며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요약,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미국 헬스케어와 보험 시장의 절대 강자입니다. 2025년 상반기 실적 부진과 의료비 상승으로 단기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AI 기술, 홈 헬스케어 같은 신사업과 버크셔를 포함한 기관들의 신뢰로 2026년 실적 반등이 기대됩니다. 다음은 미국 부동산 시장의 혁신가 오픈도어 테크놀로지스 OPEN. 동사는 2014년 애리조나주 템피에서 설립된 부동산 테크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iBuying 모델로 주목받으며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주택 매입, 판매, 중개를 혁신하고 있죠.
핵심 서비스는 집주인에게 즉시 현금 오퍼를 제공하고 집을 직접 매입해 수리 후 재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에이전트 매칭, 캐시플러스 같은 하이브리드 서비스를 추가하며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오픈도어는 기술과 혁신으로 부동산 시장의 판을 바꾸고 있습니다. 첫째, 2025년 2분기 조정 EBITDA 2,300만 달러 흑자를 달성하며 3년 만에 분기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둘째, 단일 iBuying에서 에이전트 매칭, 캐시플러스 같은 자본 효율적 모델로 전환하며 플랫폼 혁신을 가속화하고 있죠. 셋째, 미국 주택시장 침체 속에서도 비용 절감과 리스크 관리로 손실폭을 줄이고 내실을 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관 투자자와 행동주의 주주들의 관심이 높아지며 주가 반등과 수급 개선이 기대됩니다. 재무성과. 2025년 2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16억 달러로 안정적이었고 조정 EBITDA는 2,300만 달러 흑자로 전년 대비 2,800만 달러 개선됐습니다. 기여이익은 6,900만 달러, 조정 순손실은 900만 달러로 축소됐죠. 현재 재고는 4,538호, 약 15억 달러 규모이며 유동성은 11억 달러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만 2024년 연간 매출은 59억 달러, 순손실은 3억 2천만 달러로 수익성에는 여전히 불확실성이 남아 있습니다. 2025년 3분기 가이던스는 매출 8억 7,500만 달러, 조정 EBITDA는 마이너스 2,800만, 2,100만 달러로 다소 보수적입니다. 회사는 2028년 본격적인 수익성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 2025년 8월 오픈도어 주가는 한 주간 5.92% 상승하며 실적 개선과 투자자 관심을 반영했습니다. 캐시플러스와 에이전트 매칭 같은 새로운 서비스로 사업 모델을 다각화하며 비용 효율성과 운영 안정성을 강화하고 있죠. 미국 주택시장은 높은 모기지 금리와 거래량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오픈도어는 내실 경영과 기술 혁신으로 위기를 극복 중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낮은 수익성, 현금 소진 위험, 그리고 밈스탁 흐름에 따른 변동성이 리스크로 꼽힙니다. 장기적으로는 AI 기술과 플랫폼 확장을 통해 2026년 이후 수익성 전환과 성장이 기대됩니다. 요약. 오픈도어 테크놀로지, 오픈는 부동산 거래를 디지털로 혁신하는 선두주자입니다. 2025년 상반기 흑자 전환과 서비스 다각화로 반등의 신호를 보이고 있죠. 다만 주택시장 침체와 수익성 불확실성 같은 단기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다음은 중남미 디지털 금융의 선두주자 뉴방크 NU. 동사는 2013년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설립된 디지털 금융 플랫폼입니다. 2021년 뉴욕증권 거래소에 상장했으며 현재 1억 2270만 명의 고객을 보유한 세계 최대 디지털 은행 중 하나죠. 주력 서비스는 수수료 없는 신용카드, 은행 계좌, 대출, 보험, 그리고 개인 맞춤형 금융관리 앱입니다. 100% 모바일 기반으로 혁신적인 뱅킹 경험을 제공하며 브라질뿐 아니라 멕시코, 콜롬비아로 빠르게 확장하고 있죠. AI와 핀테크 기술로 차별화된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뉴뱅크는 고성장과 수익성을 동시에 잡은 핀테크 리더입니다. 첫째, 고객 성장. 2025년 2분기 기준 고객 수 1억 2270만 명, 전년 대비 17% 증가했으며 월간 활성도는 83% 이상을 유지합니다. 특히 멕시코와 콜롬비아에서 급성장 중입니다. 둘째, 높은 수익성.
2025년 2분기 순이익 6억 3,700만 달러, 전년 대비 42% 증가, 연환산 ROE는 28%로 업계 최상위 수준입니다. 셋째, 매출 성장. 2분기 매출 37억 달러, 전년 대비 40% 증가. 최근 3년간 연평균 매출 성장률은 81%에 달합니다. 넷째, 견고한 재무구조. 예금 366억 달러 41%, 순이자 마진 17.7%, 부실여신 비율은 안정적입니다. 다섯째, 글로벌 확장. 2025년 멕시코 은행 라이선스 취득과 아프리카, 아시아 진출로 성장 동력을 강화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AI 혁신, AI 기반 신용평가와 서비스로 경쟁력을 높이며 신흥국 디지털 금융 트렌드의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재무성과. 2025년 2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 37억 달러, 순이익 6억 3,700만 달러, 조정순이익 6억 9,500만 달러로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습니다. 고객 수는 1억 2,270만 명, 예금은 366억 달러, 신용 및 대출 잔고는 273억 달러로 각각 17%, 41%, 40% 증가했죠. 2024년 연간 매출은 111억 달러, 순이익은 19억 7천만 달러, 영업이익률 25.2%, 순이익률 17.8%를 기록하며 높은 성장성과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2024년 자유현금 흐름은 22억 2천만 달러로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뒷받침합니다. 최근 뉴스. 2025년 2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를 뛰어넘으며 주가가 10.3% 급등, 시가총액은 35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멕시코 은행 라이선스 취득으로 현지 금융 서비스를 다각화하고 하이퍼플레인 인수로 AI 기반 서비스를 강화했죠. 아프리카와 아시아로의 진출 계획과 함께 글로벌 확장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다만 높은 valuation PE 30.7배과 규제 리스크로 단기 변동성이 존재하지만 장기 성장 전망은 여전히 밝습니다. 요약. 누뱅 NU는 중남미 디지털 금융의 선두주자로 1억 2270만 고객, 37억 달러 매출, 6억 3,700만 달러 순이익으로 압도적인 성장과 수익성을 자랑합니다. AI 기술, 글로벌 확장, 낮은 비용 구조로 신흥국 금융 트렌드를 선도하며 단기적인 규제와 valuation 부담에도 불구하고 장기 성장 스토리가 견고합니다.
다음은 아시아 핀테크의 선두주자 후투 홀딩스 FUTU. 동사는 2012년 홍콩에서 설립된 핀테크 기업으로 2019년 나스닥에 상장했습니다. 후투불과 무무 플랫폼을 통해 홍콩, 미국, 중국, 일본, 싱가포르, 호주, 캐나다, 말레이시아 등 글로벌 시장에서 증권거래, 파생상품, 자산관리, 기업 ESOP 서비스를 제공하죠. 특히 100% 모바일 기반, AI와 데이터 분석, 소셜 투자 커뮤니티, 투자자 교육을 강조하며 혁신적인 디지털 투자 경험을 선사합니다. 2025년 3월 기준 가입자는 2,625만 명, brokerage 계좌는 496만 개, 실자금 계좌는 267만 개에 달합니다. 투자 포인트. 후투는 성장성과 수익성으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첫째, 사상 최대 실적. 2025년 1분기 매출 6억 300만 달러 81.1% 증가, 순이익 2억 8,500만 달러 98% 증가, 고객 자산 1,070억 달러 60% 증가로 모든 지표에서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둘째, AI와 플랫폼 혁신, ETF 로보어드바이저, 후투불 AI, 그리고 블랙록과의 파트너십으로 서비스 품질과 고객 체험을 강화했죠.
셋째, 글로벌 확장. 뉴질랜드, 일본, 말레이시아 등 신규 시장 진출과 미국 내 active trader target 상품으로 거래량이 급증했습니다. 넷째, 재무 안정성과 배당. 시가총액 약 240억 달러, 연 배당률 1.12%, EPS 6달러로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자랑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신뢰, SP 신용등급 BBB, 월스트리트의 강한 매수 의견이 다수를 이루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죠. 재무성과. 2025년 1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6억 300만 달러 81.1% 증가, 순이익은 2억 8,500만 달러 98% 증가, 영업이익률은 51%로 전년 대비 5%포인트 개선됐습니다. 고객 계정은 2,625만 개 17% 증가, brokerage 계좌는 496만 개 30% 증가, 실자금 계좌는 267만 개 42% 증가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였죠. 고객 자산은 1,070억 달러 60% 증가, 거래량은 4,133억 달러 140% 증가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2024년 연간 매출은 120억 홍콩 달러 약 15억 달러 31.6% 증가, 2028년까지 연평균 20% 성장이 전망됩니다. 최근 뉴스. 2025년 8월 주가는 13.8% 상승하며 AI 기반 서비스와 실적 호조에 힘입어 강세를 보였습니다. 블랙록과의 파트너십으로 ETF 로보어드바이저를 론칭하며 자산관리 서비스를 혁신했죠. 뉴질랜드와 일본 시장 진출, 미국 내 active trader target 상품 강화로 글로벌 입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8월 20일 예정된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추가 성장과 혁신 동력이 기대됩니다. 다만 평균 수수료 하락, 아시아 미국 내 경쟁 심화, 규제 리스크는 주의가 필요한 요소입니다. Futu Holding 등 아시아를 대표하는 디지털 brokerage 플랫폼으로 AI 혁신, 글로벌 시장 확장, 높은 수익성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25년 1분기 매출 81.1%, 순이익 98% 증가, 고객 자산 1,070억 달러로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죠. 단기적인 실적 호조와 함께 2028년까지 20% 성장 전망으로 장기 모멘텀도 탄탄합니다. 다음은 자율주행과 로보틱스의 핵심 기술 기업 해사이그룹 HSAI. 동사는 2014년 중국 상하이에서 설립된 3D 라이다 센서 전문 기업입니다. 2023년 나스닥에 상장했으며 현재 약 1142명의 직원과 함께 ADAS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자율주행, 로보틱스, 그리고 산업용 솔루션에 라이다를 공급하고 있죠. 중국, 미국, 유럽, 일본 등 글로벌 시장에서 활약하며 특히 토요타와 유럽 주요 자동차 제조사들과의 파트너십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해사이는 기술력과 성장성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첫째, 고성장과 이익 전환. 2025년 2분기 창사 이래 첫 분기 순이익 620만 달러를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라이다 출하량은 35만 2095대로 전년 대비 306.9% 폭증했죠. 둘째, 시장 리더십. 2025년 상반기 기준 자동차 라이다 점유율과 로보틱스 라이다 설치량에서 세계 1위를 달성했습니다. 셋째, 글로벌 OEM 계약. 토요타, 유럽 주요 제조사들과 L3, L4 자율주행용 라이다 공급 계약을 체결. 2026년부터 안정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됩니다. 넷째, 제품 혁신.
2025년 독일 IAA 모빌리티에서 ETX 초장거리 라이다를 공개하며 L3 자율주행과 경쟁력 있는 가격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무 안정성, 현금 보유액 3억 9,800만 달러, 총 마진 42.5%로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자랑합니다. 재무 성과 2025년 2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9,860만 달러, 전년 대비 53.9% 증가, 순이익은 620만 달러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ADAS 라이다 출하량은 30만 3,564대 275.8% 증가, 총 라이다 출하량은 35만 2,095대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였죠. 2025년 1분기 매출은 7,240만 달러, 출하량은 19만 5,818대로 전년 대비 3배 성장하며 순손실을 대폭 줄였습니다. 연말 이익 전환 가능성도 가시화되고 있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3억 9,800만 달러로 재무 안정성이 돋보입니다. 최근 뉴스 2025년 2분기 실적 발표 후 주가가 13.1% 급등 8월 16기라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ETX 라이다 공개와 함께 독일 IAA 모빌리티 2025에서 L3 자율주행 기술력을 선보이며 글로벌 시장 공략을 강화했죠. 토요타와의 새로운 공급 계약과 유럽 OEM들과의 대량 계약으로 2026년 이후 안정적 매출이 기대됩니다. 로보틱스 부문도 강력합니다. 중국 내 로보틱스 라이다 1위를 유지하며 JT 시리즈는 로봇 lawnmower 등에 적용되며 10만 대 이상 누적 출하를 달성했죠. 특히 2025년 1분기 모든 특허 소송이 종결되며 법적 리스크가 해소된 점도 긍정적입니다. 해사이 그룹 HSAI는 라이다 센서 시장의 글로벌 리더로 2025년 첫 흑자 전환과 306.9% 출하량 성장, 토요타 유럽 OEM과의 계약, ETX 라이다 혁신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ADAS와 로보틱스 시장의 폭발적 성장, 3억 9,800만 달러의 현금 보유로 중장기 성장이 기대되죠. 다만 단기적인 가격 경쟁과 시장 변동성은 주의해야 합니다. 자율주행과 로보틱스에 투자하고 싶다면 HSAI는 포트폴리오에서 꼭 살펴볼 종목입니다. 다음은 영국을 대표하는 금융그룹 NatWest 그룹 NWG 기업 개요. 동사는 1968년 영국 에든버러에서 설립된 주요 금융기관입니다. 런던 거래소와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2천만 명 이상의 고객을 보유한 영국 최대 은행 중 하나죠. 주요 사업은 retail banking, 상업 및 기업금융, private banking으로 예금, 대출, 신용카드, 자산관리, 보험 등 다양한 금융 상품을 제공합니다. NatWest, Royal Bank of Scotland, Coutts 같은 강력한 브랜드를 통해 영국과 아일랜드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죠. 투자 포인트. NatWest는 수익성과 성장성을 겸비한 매력적인 은행입니다. 첫째, 고수익성 전환. 2025년 상반기 영업이익률 16.8%, 순이익 25억 파운드 약 32억 달러, Return on Tangible Equity는 18.1%로 가이던스를 상회하며 효율성을 입증했습니다. 둘째, 주주환원 강화. 2025년 중간배당 9.5펜스 전년 대비 58% 증가, 7억 5천만 파운드 규모 자사주 매입을 8월에 진행하며 주주 친화적 정책을 지속합니다. 셋째, 신사업 확장, AI 기반 디지털 자산관리, private banking, ESG 금융 2030년까지 2천억 파운드 목표 등 고수익 분야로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죠.
넷째, 재무 안정성, CET1 비율 13.6%, 피치 신용등급 A+, SP BBB+로 자본 건전성이 뛰어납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영국 정부의 완전 민영화로 민간 경영의 유연성과 성장 모멘텀이 강화됐습니다. 재무성과 2025년 상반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160억 파운드 이상 약 208억 달러 2.9% 증가, 순이익은 25억 파운드 약 32억 달러 16.8% 증가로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2분기 EPS는 0.41달러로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으며 대출 잔고는 3,362억 파운드 약 4,370억 달러로 116억 파운드 증가했습니다. 순이자익은 13.2% 증가, ROTE는 18.1%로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하며 수익성을 입증했죠. 배당률은 3.92% 7월 기준으로 매력적입니다. 최근 뉴스 2025년 7월 25일 2분기 실적 발표에서 EPS 0.41달러, ROTE 18.1%로 시장 기대를 웃돌며 주목받았습니다. 8월에는 7억 5천만 파운드 자사주 매입과 함께 COO 등 경영진의 자사주 매각 소식이 전해졌죠. 영국 정부는 2025년 2분기 잔여 지분 완전 매각을 완료하며 완전 민영화를 달성, 장기 성장 기반을 다졌습니다. ESG 금융 확대를 위해 2030년까지 2천억 파운드 목표를 설정했으며 AI 기반 디지털 상품과 private banking 강화를 추진 중입니다. 6월에는 피치 신용등급이 A+로 상향되며 재무 안정성을 재확인했죠. 넷웨스트 그룹 정은 영국을 대표하는 종합은행으로 고수익성 구조, ROTE 18.1%, 주주환원 정책 배당률 3.92%, 자사주 매입, AI ESG private banking 중심의 신사업 확장이 강점입니다. 단기적으로 금리 하락과 경기 변동 리스크가 있지만 완전 민영화, 비용 효율화, 신사업 성장으로 중장기 모멘텀이 견고합니다.